요미몬.
거지의 눈물. 러시아의 위대한 작가 톨스토이에 대한 이야기예요. 어느 날 톨스토이가 산책을 하고 있는데 더러운 거지가 다가와 톨스토이에게 손을 내밀었지요.
선생님, 절 불쌍히 여기시고 한 푼만 줍시오.
톨스토이는 불쌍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주머니를 뒤져 동전을 꺼내려고 했어요. 그러나 아무리 뒤져도 그의 주머니에선 한 푼도 나오지 않았지요. 거지는 계속 톨스토이의 얼굴을 쳐다보며 손을 내밀고 있었어요. 난감해진 톨스토이는 거지의 손을 덥석 잡으며 말했어요.
미안하오. 가진 것이 없군요.
톨스토이는 미안한 마음에 어쩔 줄을 몰라 하며 거지의 손을 잡고 있었어요. 얼마 후 거지의 손을 잡고 있던 톨스토이의 손등에 뭔가 뜨거운 것이 뚝 떨어졌어요. 그건 거지의 눈물이었지요.
제가 바라던 것보다 선생님은 더 큰 것을 제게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저에게 돈을 건넨 사람은 많았지만 손을 잡아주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거지에게 필요한 것은 돈이 아니라 따뜻한 마음이었던 거예요.